안녕하세요. 십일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월요일, 화요일 계속 비가 왔고요. 오늘 또 어, 비가 온다고 합니다. 아마 어제만큼은 아니어도 오늘 또 일기의 예보를 보니까 비가 조금 내린다고 합니다. 어쩌다 한번 소나기가 오면 시원하고 좋은데 이렇게 막 이틀 삼일씩 계속 요즘에 비 오듯이 이렇게 지절지절 그냥 오는 것도 아니고 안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러면 구적거리기만 하고 별로 환영받지 못하는 비지요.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수일 후에 벨릭스가 그 아내 유다, 유대 여자 드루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거늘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시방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바울을 이제 고발하지요. 그때 벨릭스가 통치를 하고 있을 무렵이었습니다. 그 앞에서 바울은 떳떳하게 자기 할 말을 다 했습니다. 뭐 어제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에 대한 소망을 똑같이 가지고 있고 의인과 악인의 부활을 나도 믿는다. 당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과 난 똑같은 신앙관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이 벨릭스가 부인이 유대 여자였나 봐요. 이름이 드루실라인데 어느 날 바울이 있는 곳으로 와가지고 바울을 불렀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제 관심이 있었던 거죠. 바울이 증거하는 내용에 관심이 있었죠. 그래서 바울을 불러가지고 에, 바울을 통해서 증거하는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겁니다.
그때 바울은 그 벨릭스 앞에서 이러한 것을 증거했어요. 의와 절제와 장차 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바울은 벨릭스 앞에서 의를 전했고 절제에 대해서 말했으며 앞으로 올 심판에 대해서 증거한 겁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을 강조한 거지요. 의라 함은, 의는 하나님의 뜻이지요. 의가 하나님의 뜻이지요. 절제는 참고 인내하는 거지요. 기다리는 것도 이 속에 포함이 되겠죠. 그리고 장차 오는 심판. 그러니까 바울이 활동할 때 당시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이천 년 전인데 장차 앞으로 올 심판에 대해서 강론을 한 거예요. 심판이 뭐고, 심판이 어떻게 오고, 심판이, 심판을 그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다 설명을 했겠죠. 결국 이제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말하는 심판이라는 것은 결론이잖아요. 계시록으로 말하면 대접 쏟는 거잖아요. 대접, 일곱 대접 쏟는 것이 심판이잖아요. 근데 그것을 사도 바울은 그렇게까지 사도 요한이 계시록에서 말한 것처럼 구체적으로 설명하지는 않았고, 다만 포괄적으로 심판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해준 거예요. 그렇잖아요. 우리 기독교의 결론 끝에 가서 심판이 있는 거잖아요. 심판. 이게 이제 공의지요. 심판이 있다는 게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잖아요. 상 줄 자에게 상을 주고 벌을 줄 자에게 벌을 주는. 이것이 공의거든요. 그 심판에 대해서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의를 말했고 절제를 말했고 심판을 말했고 이 세 가지를 바울이 벨릭스 앞에서 설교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음, 이 세 가지 핵심 이것을 이제 벨릭스가 듣고는 마음이 두려웠어요. 왜냐하면 자기가 믿는 내용과 바울이 설명하는 내용의 차이가 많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죠. 심판이 있다 그러고 말이죠. 근데 그 바울이 증거하는 심판에 대한 내용을 듣고 보니까 자기가 심판의 대상이 된다라고 생각할 수, 했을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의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그냥 착하게 살면 의라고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뜻, 이것이 의라고 하는 구체적인 이야기를 듣고는 또 두려운 마음이 생겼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에, 바울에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더 많이 들었으니까 이제는 돌아가라. 내가 시간이 되면 다시 부르겠다. 이렇게 말하고는 에, 동시에 이제 바울에게서 무슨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그 이후에도 이제 더 자주 불러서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특별한 사람이라고 보이죠. 이 벨릭스라고 하는 분도 뭔가 관심이 있었던 거죠. 바울이 증거하는 메시지에 관심을 보였던 거지요. 안 듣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방해 부리고 어떻게든지 바울이 안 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이 벨릭스 같은 사람이 바울을 통해서 말씀을 듣기를 원하고 또 바울을 불러서 친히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했다고 하는 것도 아주 특별한 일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러한 일들이 바울 당시에 일어났던 일이고, 반대하는 사람들만 있다면 낙심이 돼서 일을 하겠어요? 만나는 사람마다 다 손가락질하고 방해꾼이고 반대만 하고 그런다면 낙심이 돼가지고 일을 못하지요. 그런데 이렇게 청량 음료와 같이 벨릭스와 같은 사람이 딱 등장해서 그것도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 바울을 불러다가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으니 바울의 입장에서는 큰 위로가 됐겠죠. 내가 터득하고 내가 깨닫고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나만 알고 있다면 그게 이렇게 확장성이 있어야 되는데 나 혼자 알고 있는 것 가지고 어떻게 그 사람, 하나님의 일들을 더 폭넓게 전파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군가가 전하, 듣는 사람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듣는 사람들이. 근데 유대인들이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기다리면서 방해 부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벨릭스는 유대 여자를 부인으로 맞이해서 그런지 바울이 증거하는 말씀을 듣고 또 이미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던 벨릭스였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에, 바울은 이렇게 벨릭스가 불러서 강론, 바울이 말하는 설교를 들으려고 할 때 즉각적으로 바울이 의에 대해서, 절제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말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은 바울은 늘 그러한 것에 대해서 준비된 사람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대상에 따라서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설명해 주는 역할을 했던 겁니다. 우리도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들도 기본적인 사실들 있잖아요. 계시록에서 말씀하고 있는 이 기본적인 내용들. 첫째로는 인, 환란, 재림, 심판, 천년왕국, 이 다섯 가지가 계시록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내용을 함축해 놓은 거죠. 그러면 인이라고 하는 것에 또 들어가 이제 그걸 약간 넓혀서 인이라고 하는 것을 들어가서 보면은 인을 떼는 것과 인을 치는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첫째 인 떼고 둘째 인 떼고 셋째 인 떼고 넷째 인 떼고 다섯째 인 떼고 여섯째 인 떼고 일곱째 인 떼고, 그리고 일곱째 인 속에 일곱 나팔이 들어가 있어서 일곱째 인은 결국은 나팔 사건이 일어나는 인이고, 일곱째 인을 떼는 순, 떼면서 첫째 나팔, 둘째 나팔, 셋째 나팔 이렇게 해서 일곱째 나팔까지 가고, 일곱째 나팔이 딱 부는 순간 일곱째 나팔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나팔이고, 그리고 일곱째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일곱 대접을 쏟는 심판이 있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천년왕국으로 연결되는 이 내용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계시록의 구조거든요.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우리가 알고 있으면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도 이러한 구조에 의해서, 틀에 의해서 설명할 수 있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이 말하는 것을 들을 때도 그것이 기준이 되어서 순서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기에 딱딱 대입을 시켜보면, 아, 저 사람이 옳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건지 그릇 설명을 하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에, 금방 캐치를 하게 되죠. 그래서 에, 바울이 벨릭스 앞에서 설교할 때 즉각적으로 벨릭스에게 필요한 이 세 가지 말씀으로 증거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부분들은 우리가 갖추고 있, 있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필요한 사람들에게 설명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들을 만나게 하셔서 내가 말씀을 설명해 줘야 될 때 그것을 쉽게 말해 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도 그러한 준비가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나름대로 가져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